안녕하십니까, 오 분 전문가입니다. 오늘은 FDA 소식으로 지금 상한가 근방에 있는 에이치엘비를 얘기를 안 드릴 수가 없겠죠. 그죠? 오늘 이 FDA 소식 중에 어떤 부분을 중점으로 봐야 되는지, 그리고 기술적으로 어떻게 봐야 하는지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자, 내일 오 퍼센트 상승 예상 종목 제가 어제 이렇게 얘기를 드렸었어요. 그죠? 특히 이렇게 급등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드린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렸는데요. 자, 이 종목은 바로 휴림 네트워크스입니다. 자, 단톡방에 보시면 자, 종목 드리면서 휴림 네트워크스는 급등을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가, 그리고 아홉 시 일 분에 바로 수익 발생 나왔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서 제가 오 분 전문가 커뮤니티에도 오늘의 가장 핫한 종목, 그래서 저희 채널 구독만 하신다면 이 종목은 그냥 오늘 그저 먹었던 종목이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죠? 구독, 그리고 댓글에 파이팅! 감사합니다! 이렇게 한 번만 올려주시면 힘이 아주 많이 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이 에이치엘비가 자, 왜 이렇게 급등을 했느냐? 자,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십이만 구천 원에 있다가 하락했을 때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? 이 FDA 승인했을 때 씨알엘이 나왔기 때문에 집 삼상이 통과를 못했다. 이런 부분 때문에 조정을 많이 받았었는데요. 자, 전일 이 FDA 미팅 완료가 되면서 재심사 신청서 제출을 권고받았다고 합니다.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할 대목, 에프디에이가 추가적으로 요청하는 보완 서류가 없다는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. 우리가 씨알에이 보완 요청 서신을 받았을 때 다시 서류 심사를 하느냐 안 하느냐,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했는데 추가적으로 요청하는 보완 서류가 없다는 점에서 오늘 상한가까지 가는 급등을 보여주었다는 거죠. 자, 여기에 이 에이치엘비 파나진 에이아이 신약 개발 사업 기업에 알앤디에 오십억 투자하면서 이 에이치엘비 그룹이 이제 그 뒤에 에이아이 관련까지도 연결이 되었다, 이런 소식까지 이제 부수고 나오면서 오늘의 상승세를 보인 게 아닌가 그렇게 보이지는데요. 거두절미하고, 그러면 어쨌든 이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지금 이번에 이 FDA 승인 여부가 가장 중요한데요. 자, 특히나 이 씨알엘 보완 요구 사안을 받았을 때 클래스 일이 되느냐 클래스 이가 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. 클래스 일이 될 경우에는 보완사항이 경미한 경우는 재제출된 날로부터 이 개월 내, 그리고 클래스 이 같은 경우는 클래스 일보다는 우려가 된다는 경우는 재제출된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, 그러니까 육 개월까지 가면 뭡니까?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. 육 개월까지 걸린다고 이긴 즉슨 오늘 상한가를 혹시라도 가더라도 어떻게 됩니까? 박스권에 머물 확률이 높다. 그러나 이 개월 내내 된다면 짧은 시간 안에 십만 구천 원 돌파를 해서 지금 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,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. 근데 앞서 제가 얘기 드린 게 중에서 정답이 나와 있어요. 어떻게 보면 제출 서류가 없다. 그러면 뭐에 해당되는 겁니까? 저 보안사항이 경미하다는 거죠. 자, 그렇다는 얘기는 이번에 클래스 일로 될 가능성이 좀 높다, 이렇게 보여진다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자, 이번 상승이 추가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. 자, 그렇다고 본다면, 자, 에이치엘비 관점에서 봤을 때, 이 지금 에이치엘비 차트 관점에서 봤을 때 어떤 부분이 가장 중요하냐? 자, 저는 개인적으로 육만 팔천 원 이탈 여부가 가장 중요하다. 이게 깨진다는 얘기는 이번에도 에프디에이가 승인을 할 가능성이 낮다, 이렇게 좀 판단을 하신다면 지금 칠만 육천팔백 원, 어, 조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내리면, 그죠? 손절가 여기에 자, 오늘 상한가 하면서 올라갔을 때 당연히 십만 원 전후에서 저항이 생기겠죠. 이 십만 원대만 안착을 해준다면 저는 두 달 이내에 이 십이만 구천 돌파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확률이 지금 상당히 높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늘 에이치엘비는 긍정적인 얘기만 했지 않습니까? 근데 어쨌든 분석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, 전문가적 입장에서 봤을 때 반대로 했었으면 다 <laughs> 맞았는 것 같은데 이번에도 어쨌든 좋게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는 반대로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이유는 보완 제출 서류가 없다는 점을 본다면 클래스 일이 가능성도, 그렇다면 이 개월 안에 이 에이치엘비를 결정을 해야 한다. 세력들이 빠른 속도로 움직일 확률이 저는 더 높다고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가장 또 기다리는 순서지요. 내일 오 퍼센트 상승 예상 종목을 한번 보신다면, 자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보시는 대로 계속 하락을 하고 있다가, 그죠? 오늘 한 방에 올랐는데, 자, 보시는 대로 바로 물량대 부근까지 바로 올려버렸다는 겁니다. 자, 그만큼 이 종목이 내릴 때 매집을 상당히 잘하면서 물량대 상단까지 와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 내일 이걸 돌파를 하는 순간 어떻게 된다는 거죠? 오 퍼센트 상승 가능성이 엄청 높다는 거죠. 그죠? 자, 이 종목 및 단톡방 추천 문의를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일육사 사팔팔칠 오 분 이렇게 보내주시면 이 종목 추천 관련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아시다시피 한국경제가 백십이만 명의 구독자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식단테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? 자, 오십만 명의 구독자가 있습니다.
물론 이 많은 구독자 그리고 여러분들 세월을 생각하면 칠십 명 조금 넘는 구독자 이 오 분 전문가의 신뢰성 부분 언급드리기 힘들지만 제가 지금까지 했던 영상을 보십시오. 특히 그리고 제가 종목 추천해서 오 퍼센트 예상 종목들 백만 명이 본다, 오십만 명이 본다, 그 종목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? 한 분당 천 주만 산다고 하더라도 세력들이 어 이거 뭐야 하면서 자 바로 정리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저는 구독자 칠십 명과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에게만 갑니다. 그만큼 확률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자, 칠월달 지금 자, 보유 종목 한 종목에 두 종목 연속 성공하고 있으면 이 종목도 거의 저는 성공 예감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떤가요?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